작은 심바는 하품과 기지개로 일어난다. 모험을 준비하며 도전을 찾아 나선다. 그때 그녀는 끽하는 소리와 두려움 가득한 외침을 듣는다. 예상치 못한 친구가 곤경에 빠져 다가오고 있다. 강한 바람이 부는 바위 위 큰 독수리가 앉아있다. 무언가 잘못됐다. 그는 날개를 움직일 수 없고 가시가 걸려있다. 걱정하지 마, 내 친구, 심바가 말한다. 내가 구해줄게. 높은 곳에 문제지만 심바는 용감하다. 그녀의 친절함은 빛나고 친구를 구할 것이다. 그녀는 보고 몸을 구부리고 자세히 살핀다. 세심한 단서 찾기로 기회를 얻는다. 오 심바, 심바, 진정한 사자. 용기와 지혜로 그녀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안다. 차분하고 깔끔하게 바위를 올라가며 모든 생물을 돕고 그녀의 구출은 완벽하다. 독수리는 걱정으로 떨며 두려움에 가득 차 있다. 심바는 위로를 건넨다. 넌 안전해 라고 말하며 부드럽게 속삭이며 매우 다정하게 말한다. 그녀의 공감은 깊고 그의 마음을 달래준다. 그녀는 독수리의 소중한 역할을 기억한다. 세상을 깨끗하게 하는 중요한 임무. 그녀는 길고 뾰족한 막대를 찾고 그에게 승리를 도울 완벽한 도구를 찾았다. 그들은 번갈아가며 대화한다. 부드럽게 속삭이며 노래한다. 심바가 말한다. 거의 다 왔어. 어려운 부분이 오고 있어. 그것은 부드러운 발계획, 조용하고 부드러운 손길로. 이 작은 친절한 행동은 너무나 중요하다. 오 심바, 심바, 진정한 사자. 용기와 지혜로 그녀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안다. 차분하고 깔끔하게 바위를 올라가며 모든 생물을 돕고 그녀의 구출은 피할 데 없다. 가시가 풀렸다. 기쁜 외침이 하늘로 울려 퍼진다. 독수리는 날개를 펼치고 날 준비가 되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감사의 제스처를 보낸다. 이제 우정의 날개는 사바나의 더위를 가로지르며 날아간다. 오, 심바, 심바, 진정한 사자. 용기와 지혜로 그녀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안다. 차분하고 깔끔하게 바위를 올라가며 모든 생물을 돕고 그녀의 구출은 비할 데 없다.